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 잠깐만.
예, 마음의 준비하시고
네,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따끔,
와,
따끔, 따끔.
와, 얼굴이 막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왔다.
어, 진짜, 어, 어, 징그러워.
개불이야, 그치?
어, 징그러워. 이게 뭐야?
엄청 시원하다. 오.
많이 아프세요?
아니야, 괜찮아요. 외모 책.
오빠, 몸은 완전 완벽한데 얼굴이 뭔가 쭈그리진 것 같아.
어? 응. 뭐, 뭐가 쭈그레 지금 너 얼굴 지금 엄청 요즘에 어? 잘생겼다 그러는데 <laughs> 이도현 닮았다 그러는데 왜 나 늙어 보여?
난 내 눈에는 완전 아기 같은데 사람들이 자꾸 육십 대 할아버지라고 해서 너무 속상해.
어. 그래. 근데 다이어트 돼서 그래. 다이어트 되면 원래 어쩔 수 없, 없단 말이야. 그럼 다이어트 되면서 얼굴도 어떻게 할 수가 있나?
이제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빨리 따라와봐. 자, 이리 와.
<laughs> 어떻게 따라가? 얼굴도 이 정도면 뭐 괜찮은데. 여기 뭐, 여기 뭔데? 뭐야?
여기에서 새로운 오빠 얼굴을 찾을, 오빠 나이를 되돌릴 수 있어.
근데 운동한 남자가 없어 이런 거를 그냥 <laughs> 크림이나 바르면 되지.
요즘에 남자들 다 이거 한대.
아 진짜?
응.
나 피부 괜찮은데? 아,
오빠 입가에 주름이 너무 많아.
아닌데, 나 괜찮은데. 안녕하십니까, 클리닉입니다. 새로 생긴 데인가 봐. 오, 메이크업 룸이야. 머리 하는 데가 다 있어. 엄청 크다.
아니, 뭐예요?
예, 예, 예.
평소에 신경 쓰여 하셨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실까요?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좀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피부가 약간 뭔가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는 느낌?
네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워낙에 운동을 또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식단 조절이나 땀도 워낙 많이 흘리시고 하시다 보니까 피부가 얇거나 뭐 모공이 생기거나 아니면 여드름이 많이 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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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맞아요. 예, 예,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시술은 튠페이스라는 앤데 얘는 이제 이스라엘 장비예요.
예. 예. 아,
그래서 악센트 프라임이라는 이제 고주파 장비인데 따뜻한 열을 이용해서 콜라겐 재생을 촉진시키는 거예요.
어, 아, 어,
그래서 여기 옆볼, 팔자, 여기 네, 눈 밑, 그 다음에 여기 턱선.
음, 아, 팔자, 어, 어,
턱선의 쉐입은 되게 좋으시지만 탄력이 떨어지면 이렇게 늘어져서 여기가 불독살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음, 음, 맞아요. 여기, 여기, 예, 맞아요. 여기가, 이게 나이 먹으니까 여기가 <laughs> 없었는데 여기가 점점 여기가 뭐가 생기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딱 그 포인트가 이제 많이 움직이시는 부위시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튠페이스로 좀 수정을 할 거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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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네네.
저희 병원에서 또 가장 많이 하는 시술 중 하나가 티타늄 레이저라는 건데, 티타늄 레이저는 이렇게 세 가지 효과가 있어요.
네, 네. 아, 아, 아. 네네.
피부의 톤도 맑게 해주고 콜라겐도 재생시켜주고 피부를 좀 tightening하게 좁혀주기도 아, 하고 그래서 근데 작아지십니다.
음, 어, 맞아요. 얼굴 좀 더 작아진다요, 그러면은? 아, 아, 이거 되게 중요한데, 대회 나갈 때 얼굴 작아야 돼갖고.
<laughs> 네, 네, 그래서 얼굴 라인이 되게 매끄럽게 작아지는 이 레이저가 이제 티타늄 레이저인데 둘 다 안 아픕니다.
예. 어, 안 아픈가요, 다? 아, 안 아파요. 아, 저, 전혀, 아, 전혀, 전혀 안 아프나요?
네, 그 제일 중요하죠. 걔는 전혀 안 아프진 않고요.
아, 저, 예, 예, 예.
<laughs> 다른 리프팅 레이저들에 비해 조금 뜨겁고 따갑다라는 느낌 정도신데, 이제 또 말씀하셨듯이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홍조, 그다음에 여드름 자국, 흉터, 그리고 이렇게 모공, 땀 많이 흘리시니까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이걸 제일 잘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스킨 부스터 중에 리쥬란 힐러라는 얘가 있어요.
음. 아, 아, 네. 네, 네. 네네네네. 음. 아, 아, 들- 아, 들어봤어요. 예.
들어보셨죠?
예.
피부가 점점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얇아지는 건데, 이 얇아지는 피부에 재생인자를 넣어서 다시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게 리쥬란 힐러.
음, 어, 어,
정말 효과가 좋은데 효과가 정말 좋은 만큼 많이 아파요.
예, 예, 예. 아, 얼, 얼마 정도, 어느 정도 아파요?
<laughs> 어, 시술 방법은, 어, 얼굴에 촘촘하게 주사로 약물을 주입해서 우리 네, 이게 약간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예. 아, 주사, 주사로 약물을, 어, 어, 내추럴 선수를 해갖고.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 중에 운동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제모를 또 많이 워낙에 많이 하세요.
네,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부분 남성분들 제모하시는 부위가 인중, 턱 전체, 그리고 뭐 이중턱 라인 이 부분 제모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모 장비는 젠틀맥스 프로 플러스라 그래서 현재 나와 있는 장비 중에선 제일 효과가 좋은 장비예요.
예, 예, 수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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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네요.
어, 그러면은 영구적이에요, 이거는?
어, 병원에서는 모두 영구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완전히 안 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어, 어, 음,
근데 어떤 효과냐면, 예를 들어 내가 열 가닥의 수염이 났다면 제모를 한 오에서 십 회 정도 하시면 한 세네 가닥 정도는 아예 안 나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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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안 나요.
그러면 열 가닥이 다 안 나는 게 영구 제모가 아니고 열 가닥 중에서 세네 가닥만 안 나도 이 세네 가닥이 안 나니 영구 제모가 되었다라고 저희가 안내는 드리고 있는데, 반복적으로 그래도 계속 꾸준히 하시다 보면 많은 양이 좀 안 나거나 아주 아주 힘이 없게 얇게 자랄 거예요, 모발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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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땡겨, 고 아, 음, 음.
거고.
그러면은 뭐, 몸매도 다 제모를 할 수 있나요, 병원에서도?
네, 몸에도, 그러니까 여성분들도 그렇지만 제모 제일 어디 많이 하시냐면 겨드랑이, 종아리, 그리고 제일 많이 하시는 건 요즘에 이제 특수 부위라고 해서 뭐 브라질리언 <laughs> 네, <laughs> 특수 부위라고 해서 뭐 브라질리언이나 항문 너무 많이 하세요.
어, 예, 예. 겨드랑이, 어, 어, 예, 예, 예. 어, 어, 특수부요. <laughs> 고깃집, 소고기집 가는 특수부였네요. 어, 아, 브라질도 해요. 어,
특히나 제모는 겨울에 시작해야 돼요.
아, 왜요?
네, 왜냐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두 번 한다고 효과가 확 나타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최소 오 회 이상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노출이 시작되는 시기는 오월 지나고 나서부터거든요.
음, 음. 아, 아, 여름이, 음, 음,
그러면 나 그때부터 제모 시작해야지 하면 겨울에 효과가 있어요.
오래, 오래, <laughs> 대회가 이제 막 칠, 팔월 이때쯤에 또 나가니까 그럼 지금부터 딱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아, 네, 딱 좋으세요. 한 달에 한 번씩 하시면은 은총님이 이 수염의 양이 아주 많은 건 아니시기 때문에 네, 그 정도 하시면 되게 좀 깨끗한 느낌이 되실 거예요.
아, 음, 네네. 많, 많진 않아요. 수염은 없어요. 네네네. 음, 아, 네네.
네, 이 듀얼 토닝은 어떤 거냐면 피부 톤도 맑게 해주고 중간중간 약간 울긋불긋한 피부도 좀 밝게 만들어주는 효과예요.
음, 아,
그래서 얘는 피코 토닝과 제네시스 두 가지 레이저를 병행해서 할 건데, 오늘 하시는 것 중에 제일 안 아파요.
음, 아, 안 아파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좀 엘디엠이라는 진정관리랑 이제 좋은 관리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드릴 하겠습니다.
아, 네. 음, 어, 혹시 하고 나서 운동해도 되나요?
워낙에 운동을 무리하게 땀을 막 뻘뻘뻘뻘 흘리시는 운동을 하시면 이제 리프팅 레이저 효과가 좀 떨어질 수는 있어서 네, 하루 이틀 정도는 아주 무리한 운동만 살짝 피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음, 어, 아, 효과가 떨어져요. 아, 아, 음, 어,
네. 음.
이게 뭐야?
엄청 시원하다. 아내, 아내가 지금 아무것도 안 입었어.
멋지다. 오빠 머리띠를 하고 세수해야지.
무슨 머리띠를 남자가.
어, 모공부자다 진짜. 어떡해? 여드름 자국이 많다.
그러니까 나 또 이렇게 보니까 듣고 보니까 얼굴에 여드름 자국이랑 모공이 엄청 많네.
어.
남자는 다 이런 거지 아니야 원래?
어.
<laughs> 무서운데? 왜 이걸 대고 있으라 그러지?
통증을 안 느끼게 하려고.
밑에 대고 있어 그러면? <laughs>
고추에 대고 있어.
이렇게 할게요.
네네. 안 아프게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카멜레온 같아.
<laughs>
아파?
어, 따끔따끔한데?
턱쪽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아, 어, <laughs> 아, 어, 아픈데?
얼굴은 여기까지 하고
<laughs> 안 아프다. 안 아프시다 했는데.
이제 겨드랑이 할까요?
아, 겨드랑이 아닌데. 금방, 금방 끝나네요, 그래도. 어, 오래 안 걸리는구나.
그쵸? 이제 그 브라질리언 반대로 누워보실까요?
아, 아, 반, 아니, 반대로.
다리를 이쪽으로. 다리를
아, 다리를, 아, 아,
오빠 반대로도
이쪽으로.
아, 아, 다리를 아.
머리 제모하려고.
네. <laughs> 많이 아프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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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돼. 뭔가 느낌이랑, 어우, 따끔따끔되군요.
좀 따끔따끔 할 거예요.
예.
따끔. 따끔 하죠, 따끔.
풀면 되나요?
네, 그냥 고양이 자세 하시고 이거 올리시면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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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오.
많이 아프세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아니.
저 뭐 거의 털이 없으셔가지고.
아, 예, 어.
똥꼬도 지지고 고추도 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제 티타늄 하실 거예요.
아, 티, 티탄 레이저인 거죠?
네, 맞아요.
아, 이거 아픈 거예요?
잔털만 하시면.
아.
<laughs>
네, 겔 좀 발라드릴 텐데 참아보세요.
네, 네.
진짜 너무 웃겨 진짜 눈 가려놓은 게.
네, 이제 시작할게요.
네네네.
너무 뜨거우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네네네. 어, 깜짝 놀랐어. 어, 어, 안 아프지 않대, 이것도. 아, 근데 진짜 아프다. 이걸 참고서 한다는 거야, 이거. <laughs> 아, 이뻐지, 어, 멋있어지는 거 힘드네.
오빠
진짜.
돌려깎기 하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근데 여기 뭐가 팽, 좀 팽팽해진 느낌이 나는데?
어, 팽팽해졌어 얼굴이 좀.
어, 벌써 바로 이렇게 어, 효과가 오는구나.
톤도 막 맑아진 것 같아.
아, 진짜.
오빠 얼굴 톤이 더 즉각적으로 밝아지는 것 같아.
어, 진짜? 약간 이게 조금 느낌이 달라. 이건 아파, 똑같이 아픈데 고통이 다른 고통이야, 이거. 아픈데? <laughs> 나가면 되나요?
네, 자리 이동하실 거예요.
네네네. 진짜 되게 아프다. 마지막에 하는 게 제일 아픈데. 되게 집에 가고 싶은데. 계속 지금 아, 안 아프다고 했는데 계속 아팠거든요.
네.
혹시 이거, 이것도 아프나요, 혹시?
<laughs> 아, 이전에 하셨던 선생님들은 거짓말이시고 <laughs> 저는 아주 조금 따가운 느낌 드실 거거든요.
아, 진짜, 아니, 아니, 이건 진짜 안 아파요. 아, 다, 다, 다 그렇게 말씀하시던데.
네, 살짝 따가운 느낌. 고개 살짝 왼쪽만 보시고 오른쪽 앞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네.
저도 거짓말쟁인가요?
아,
<laughs> 아, 이것도 조금 따가우신가 보네요.
아, 아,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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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멜라닌 색소가 차오르면서 이렇게 잡티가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 그거를 깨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하나도 안 아파.
네. 네. 어.
제일, 제일 진심을 말하셨네요. 안 아파. 다른 분들은 하나도 안 아프다 그랬는데.
<laughs> 아우, 제가 토닉을 들어가서 다행이네요.
에, 에, 에.
<laughs>
<laughs> 진짜 언제 끝나는 거야? <laughs> 끝나지 않아. 계속 받아.
원래 예뻐지는 건 어려운 거야. 주파 레이저 사용해서 얼굴 리프팅, 뭐 톤 개선 이런 거 도와드리는 거거든요.
아, 네네네네. 아픈가요, 혹시?
어, 요거는 많이 안 아프실 거예요.
아, 이거 안 아파.
네.
근데 지금 계속 아, 안 아프다고 하셨는데 아파서. <laughs>
얼굴이 초크초크하고 뽀송해진 것 같아요.
이제 마취크림 바르고 리쥬란 한대.
네.
이거 마취크림은 어느 정도?
이십 분 정도 하실 건데 혹시 더 길게 원하세요?
아, 네. 아, 네네네. 네네네.
그럼 한 삼십 분 정도 괜찮으실까요?
네네네네네.
네.
지금까지도 너무 아팠었어.
아, 그러세요?
네.
<laughs>
저 쫄아서 계속 침 삼키는 게 왜 이렇게 웃기냐. 찐따같이럼.
너 맞아봤지 이거?
나도 맞아, 맞지.
엄청 아파?
선생님 때릴 것 같아.
<laughs> 어디가 제일 아픈가요?
아, 다 아픕니다.
아, <laughs> 예.
아, 저도 매달 네, 거울 보면서 스스로 하는데 할 때마다 눈물이 찔끔찔끔 납니다.
아, 받으세요? 하세요? <laughs> 아니 혼자서 이거 어떻게 하시지 주사를? 와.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 잠깐만.
예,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아, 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따끔,
와.
따끔, 따끔, 따끔.
와. 어. <laughs> 아, 이, 아, 아, 이 정도예요? 선생님이 진짜 친구였으면 때렸어, 진짜.
그래, 내가 했잖아.
<laughs> 아니었으면 진짜, 진짜.
선생님, 선생님 때릴 것 같다니까.
아, 친구 아닌 게 다행이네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아직 한쪽이 남았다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 네, 네네.
시작하겠습니다.
숨 쉬어.
<laughs> 끝난, 끝난 건가요?
오빠 잘 참았어.
아니요, 용량이 조금 남아서
아, 끝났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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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이제 시작이야.
양볼에 조금 더, 더 넣어드릴게요.
아, 아, 어디, 어디요?
양볼에?
양보래요?
어.
아, 괜찮은데?
네, 조금 더 넣어드릴게요.
아, 진짜 괜찮은데?
아유, 아닙니다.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유, 아니.
선생님, 진짜 괜찮습니다.
참아.
더 이뻐지셔야죠. 따끔.
어, 진짜 아픈 짓 하고 살면 안 되겠다, 진짜. <laughs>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진짜.
선생님, 심판관.
아,
이 정도면 탈진한 거 아니야?
오늘 운동 못 하겠다. <laughs> 이거, 이거는 몸, 온몸에 힘을 다 썼어, 지금.
이거 할 수가 없어, 이걸 맞고. 어, 거는 것 같아요.
거는구? 온 거 같아?
아, 뭔가 노란 색깔로 염색한 은구님, 은구님 같아.
아, 근데 얼굴이 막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왔다.
어, 진짜, 어, 어, 징그러워.
개불이야, 이거.
어, 징그러워. 어, 모자 쓴 게 훨씬 멋있다.
어디 어때? 조교 같아. 근데 지금 화장실 갔다 왔는데 새로 태어난 기분이었어.
어, 멋있어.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어. 이제 시술 받고 이제 하루 지난 상태인데 어떤 것 같아요?
엠보가 아직 살짝 있어.
좀 약간 울퉁불퉁하긴 하지. 삼 일 좀 더 지난 다음에 또 한번 보겠습니다. 저 잘생겨지기 위해서.
우영재를 이기자!
이제 사 일차. 어때 얼굴?
어, 십 년 젊어져가고 있는 것 같아.
유진이 형제랑 비슷한 것 같아 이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콜라겐이 재생이 안 됐어요.
마지막 칠 일차 때 마지막 한번 봐야겠다.
이제 일주일 차.
어, 모공이 좀 작아지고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좀 주름이나 이런 것도 좀 펴진 것 같지 않아?
응응응응.
음.
얼굴이 작아진 것 같아. 어깨가 더 넓어 보여.
다운펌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마 이거는 한, 한 달이나 좀 시간이 지나야지 좀 더 얼굴이 더 좋아지는 거 아니야?
응.
그 뒤에 후의 모습은 총총티비 영상에서 보는 걸로.